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모든 게임을 로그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로그로 플레이하면서 어쌔신으로 정착을 하였는데요. 솔직히 그동안의 게임들은 원거리가 무과금의 꽃이어서 스나이퍼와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단검 덕후인 저는 어쌔신을 선택을 했는데 이 선택이 저는 탁월했다고 봅니다. 물론 각자의 직업마다 장단점이 있지만 어쌔신의 빠른 공속과 딜은 직업의 특성을 제대로 구현했다고 보입니다. 특히 어쌔신 같은 경우는 전반기보다 후반기에 점점 고렙이 될수록 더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저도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은 레벨이 40밖에 안되긴 하지만 일단은 초반보다는 확실히 더 할만하다고 느껴지고요. 현재 저는 부캐릭도 35레벨을 찍어 지금 정예 던전을 돌아주고 있습니다. 30레벨 때 받는 희귀 아바타는 아쉽게 중복이 아니라 스나이퍼 희귀가 나왔네요. 그로 인해 말 의뢰로 사람이 밀집되어 있는 사냥터에 퀘스트가 있다면 이 희귀 스나이퍼로 변신해 사냥을 돌려놓고 있는데요. 확실히 저는 어쌔신이 더 저에게 잘 맞았습니다. 그래도 로그라는 직업에 근거리 딜러와 원거리 딜러가 같이 있다는 점은 매우 효율적이었습니다. 우선 어쌔신 같은 경우는 말했다시피 딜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제가 다른 직업을 집중적으로 키워보질 않아서 뚜렷하게 파악하진 못하지만 타 클래스 대비 동시에 몹을 잡으면 확실히 더 빠르게 사냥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쌔신의 스킬 같은 경우는 이 기습 공격, 이것 빼고 전부 다 구매를 하였고요. 이 기습 공격 같은 경우도 패티 보스 공략을 할 때 이 기습 공격 스킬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쌔신 스킬 같은 경우는 이 인장 각인, 그리고 인장 폭발, 이게 굉장히 주 스킬로 사용이 되는데요. 스킬 자체가 일단 데미지가 높습니다. 그리고 인장 각인의 연계 스킬인 연속 각인, 이것도 350%, 그리고 인장 폭발은 400%. 일단 굉장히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주로 사용하는 스킬이고요. 그리고 또 전투준비, 이 전투준비 같은 경우는 30초 동안 근접 데미지가 15%나 늘어납니다. 확실히 이 스킬을 배우고 안 배우고의 차이가 상당히 났습니다. 이 전투준비 스킬을 사용하고 나서는 피 빠지는 게 확실히 눈에 보입니다. 어쌔신이라는 직업의 특성을 제대로 살린 듯한 그런 스킬 구성이고요. 그리고 또 은신, 2000골드로 구입을 할 수 있는 이 은신 같은 스킬은 인장 두 개를 소모해 일정 시간 동안 은신 상태가 됩니다. 일단 이 스킬을 배우려고 저도 지금 골드를 모으고 있긴 한데 아직도 멀었네요. 이 은신을 쓰고 보스 몹을 잡을 때 과연 피가 채워지는지, 은신 상태에서 보스한테 맞지 않고 피를 채울 수 있는지 일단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피가 채워진다면 굉장히 꿀이겠죠. 하지만 확실히 단점으로는 물몸이긴 합니다.
특히 메인 퀘스트에 나오는 보스를 잡을 때는 몸이 약해서 피통 관리가 쉽지 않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보스를 잡을 때 피통 관리를 한 번이라도 삐끗했다가는 스텝이 꼬여서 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물론 이것도 과금러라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우리는 무과금이죠. 무과금 어쌔신은 보스 잡을 때 막힌다면 과감하게 당분간 포기를 하고 전투력 올리는데 최대한 신경을 써서 어느정도 전투력을 올리고 난 후 다시 보스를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괜히 시간과 스트레스 안 받을 테니까요. 어쌔신 스킬은 전부 다 배워주시면 되고, 그리고 자동 사냥을 할 때는 이 강화 공격과 밀쳐내기, 상대적으로 같은 MP 소모 대비 일단 데미지가 조금 적은 이 두 스킬을 빼주고 사냥을 하면은 MP가 마를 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 사냥을 돌릴 때에는 저 두 가지 스킬을 빼주시고 사냥을 돌리면 되고, 물론 MT셋을 맞추고 또 MP 소모 감소 컬렉션을 해준다면은 전부 다 사용을 하면 되겠죠. 하지만 아직 게임 초반이기 때문에 그런 게 전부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 두 가지 스킬만 빼주시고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국민 세트죠. 현재 가장 무난한 이 송곳니단의 신발과 장갑, 그리고 발키리 무기, 가장 저렴한 희귀템 위주로 일단 세팅을 하였는데요. 현재 투구와 갑옷은 제작을 하려고 지금 위그드람을 모아놨습니다. 이 위그드람 같은 경우는 마을 의뢰를 통해서 대부분 모았고, 지금 그래서 전부 다 캐릭터 귀속이죠. 부캐릭도 마찬가지로 마을 의뢰를 통해서 지금 위그드람을 전부 다 맞춰놨습니다. 일단 이 갑옷과 투구, 희귀 제작 먼저 해서 방어구 쪽은 올 희귀 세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갑옷 같은 경우는 일단 드베르그의 갑옷과 발키리의 전투 갑옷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일단 소모되는 재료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둘 중에는 방어력이 1방 더 높고 치명타 확률 3%와 회피 3, 발키리 같은 경우는 방어력 14와 모든 데미지 1%와 최대 HP 20인데 이 둘 중에는 드베르그의 갑옷을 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방어력도 1이 더 높고 치명타 확률, 일단 어쌔신 같은 경우는 치명타 회피가 굉장히 중요한데 스탯이 붙어있는 이 드베르그의 갑옷, 이거를 제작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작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아, 제발 대성공 떠라. 제발. 에이. 자, 일단은 5강까지 강화를 하고 갈아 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방어력이 4방이 더 올라가고 치명타 확률은 1%가 더 올라가고 마찬가지로 회피도 1이 더 올라갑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훨씬 좋죠. 현재 전투력이 12,621인데 전투력이 122 더 올라갔습니다. 이제 좀만 더 올리면은 이제 전투력 13,000까지 되겠네요. 이 투구 제작은 일단 위그드람이 부캐릭에 있기 때문에 부캐릭으로 가서 제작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부캐릭이고요. 네, 부캐릭도 지금 35레벨 찍어서 현재 던전을 돌고 있습니다. 이 부캐릭도 마찬가지로 말 의뢰를 통해서 캐릭터 귀속, 위그드람을 지금 20개 이상 모아놨습니다. 생각보다 마을 의뢰로 이 위그드람이 잘 모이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은 마을 의뢰에서 위그드람을 수급하시고 던전에서 먹은 위그드람 같은 경우는 파셔서 다이아를 확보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투구 같은 경우는 발키리의 전투 투구, 방어력 10에 치명타 데미지 5%가 붙은 이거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대성공, 대성공 떠라! 에이, 아쉽네요. 일단 이것도 5강까지 강화를 해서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희귀 투구 같은 경우는 일단 방어력은 똑같죠. 제가 검은모래 투구가 일단 6강에 떠서 방어력은 똑같은데 일단 치명타 확률 1%에서 치명타 데미지 5% 일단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이걸 낀다고 해도 뭐 딱히 방어력 면에서는 크게 변하는 게 없지만 일단은 그래도 올 희귀이기 때문에 일단 보기가 좋죠. 전투력이 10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비 쪽은 전부 다 희귀템을 맞춰줬습니다. 어쌔신은 최대한 컬렉션을 통해 방어력과 회피를 올려주면서 부족한 물몸을 커버해줘야 됩니다. 지금은 필수 컬렉션 재료인 명중, 공격력, 방어력 위주의 컬렉션 재료들은 비싸기 때문에 10 다이아 선에 팔리는 컬렉템들은 아까워하지 마시고 구입을 해서 채워주고, 부족한 부분은 직접 해당 사냥터에 가서 사냥을 돌려 획득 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존에 꼈던 이 투구는 방어력 일반 컬렉션에 박도록 하겠습니다. 컬렉션을 채우면 전투력 또한 올라가니까 필수 컬렉션 말고 피통이나 MP 이런 컬렉션도 재료를 획득한다면 무조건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게임 초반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희귀템들이 새로 생겨날지, 그로 인해 기존 템들이 얼마나 똥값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인 희귀템 세팅을 해주시고, 이 망토 같은 경우는 던전을 돌아서 획득을 하시거나 아니면 망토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저렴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조금 저렴해졌다고 생각이 된다면 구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망토 같은 경우는 맹독의 뱀 둥지 여기서 나오는데 저는 운이 좋게도 두 번째 판만에 이걸 먹었습니다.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나 볼까요?
야, 990 다이아. 망토도 처음에 비해 확실히 반값이나 떨어졌네요. 초반에는 2000 다이아가 넘어갔었는데 확실히 며칠 지남에 따라 일단은 점점 떨어지고 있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무과금은 오픈 초에 바짝 다이아를 벌어둬야 합니다. 한 달만 지나면 모든 템들이 엄청나게 풀리면서 가격 하락이 심해질 거라고 말했었는데 이미 대부분의 아이템들이 오픈 1일차, 2일차와는 다르게 상당히 빠르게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위드그람은 오픈 초에는 100 다이아에 제가 팔았었는데 지금은 약 30에서 40 다이아 선에서 팔리고 있고, 또 지하 감옥에서 득템하는 이 송곳니단의 장갑과 신발, 이 희귀템은 벌써 300 다이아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생각보다 가격 하락이 심해 한 달 후면 지금보다 두 배는 더 떨어질 거라고 보여지는데 무과금은 최대한 다이아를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면서 지금 희귀 장비까지 다 맞췄는데 만약 희귀템 세팅을 안하고 그냥 무조건 다 팔기만 했다면 아마 지금 10,000다이아 이상 모여있겠죠. 왜 무과금은 초반에 다이아를 확보하라면서 나는 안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충분히 다이아 벌면서 게임할 자신이 있습니다. 리니지2M도 무과금으로 시작해 영웅 풀 세트을 맞췄거든요. 그리고 일단 저는 최대한 빠르게 앞서나가 모든 무과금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다이아를 아끼면서 지금 장비까지 맞춰왔습니다. 물론 모든 무과금 분들에게 지금은 무조건 다이아를 모아야 한다 하는 게 아닙니다. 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고 빠르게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다 희귀템으로 맞췄겠죠. 제가 추천드린 방법은 그냥 여러가지 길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선택은 스스로 하셔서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결국 자기 스스로 게임을 즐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지금 바짝 다이아를 모아두신 분들은 장담하건대 한 달 후에는 확실하게 체감하실 거라고 봅니다. 현재 40레벨까지 어쌔신으로 키우면서 일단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점점 고레벨이 돼가면서 그 효율은 더 높아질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때마다 어쌔신 육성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